안전!
안전!
어우, 너무 멋있어.
안녕하세요, 노을입니다. 오늘은 세종 남부 소방서에 안전체험을 하러 왔습니다. 따라오세요.
옷을 한번 입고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혹시 마음에 들어하는 옷 있어? 아, 마음에 들어? 이거 한번 멋있게 한번 입어볼까? 자, 이곳은요, 신나는 노래를 부를 수 있는 노래방을 꾸며놓은 방인데요, 친구. 노래방에서 불이 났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또 배워볼 거예요. 대피보다 가장 먼저 해야 될 건요, 주변 어른들한테 불이 난 사실을 큰 소리로 알리는 게 먼저예요. 자, 선생님 따라서 큰 소리로 한번 외쳐볼게요. 불이야!
불이야!
하고 애기도 아빠도 어? 불이야!
불이야!
으로 나갈 건데요. 우리 고개를 숙여가지고 안전하게 이렇게 탈출을 해보자. 비상유도등이 가리키는 방향을 잘 보면서 우리 안전하게 탈출해보자. 먼저 머리를 보호하는 게 우선이에요. 헬멧 쿠션이 없으면 손으로라도 머리를 이렇게 감싸진 다음에 아까 친구가 얘기한 것처럼 안전하게 책상 밑으로 대피를 해볼 건데요. 어, 지금 무슨 상황인가요? 지진이 났습니다. 자, 머리를 보호할 수 있는 헬멧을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선생님하고 같이 안전하게 책상 밑으로 대피를 해볼게요, 친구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맞아요. 내 몸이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책상을 잡는 것도 중요합니다.
소방안전체험실에서 교육받고 안전하게 생활해요. 세종 남부 소방서 최고!